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보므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2025년 2월 8일 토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주일을 준비하는 귀한 하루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나사로를 살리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 나사로를 살리시는 사건은 단순히 병고침이 아니라 죽음조차도, 죽음의 권세조차도 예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증명하는, 드러내는 강력한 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까지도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권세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나사로가 병에 들었고 그 소식을 들은 예수님의 반응과 또 죽음에까지의 시간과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는 그 전체적인 과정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있게 되는데요. 말씀 한 두어 가지 어떤 부분으로 우리가 오늘 묵상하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즉각적으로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이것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있는 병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이틀을 더 기다리시고 그리고 기다리시고 움직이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언가를 지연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아시고 움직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즉시 움직이셔도 아마 나사로는 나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 일들, 그 때를 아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때와 시기를 다 알지 못합니다. 어떤 것이 가장 합당한 시기인지, 어떤 것이 가장 좋은 시기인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내 삶에서 무언가 빨리빨리 일어나기를 줍니다. 내 삶에 좋은 것들이 나에게 빨리 일어나기를, 내가 있는 것이 좀 지체되지 않기를, 조금만 지체되면 불안하고 염려하는데요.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다는 겁니다. 그 타이밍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영광이 드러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영광이 드러날 더 좋은 시간이 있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을 신뢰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가야 되고, 그것을 신뢰함으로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것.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뜻과 계획을 기다릴 수 있는 마음, 염려하지 않는 마음, 믿음으로 버티고 견딜 수 있는 믿음, 그것을 우리들은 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로 이제 다시 가시려고 하자 이제 제자들이 이제 만류합니다. 예수님, 이제 겨우 돌로 치려고 하는 것 겨우 피해서 왔는데 또 유대로 가면 또 위험에 걸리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예수님을 말리고자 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또 후반부에 나오게, 오늘 말씀 후반부에 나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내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우리가 깨우러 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시각에서는 죽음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죽음조차도 다스리시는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에서 예수님을 그저 좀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 아니라 생명의 주관자, 여러분 생명의 주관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을 모르는 제자들, 그것을 모르는 다른 사람들은 다 각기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 아주 인상 깊은 말씀이 한 절 나오는데요. 16절 말씀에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도마의 말에는 믿음과 동시에 두려움이 섞여 있는 말입니다. 그냥 보면요, 어마어마한 결단을 내렸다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말에는 인간적인 연약함이 서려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충성심, 믿음의 결단이 있지만 또 한편 죽으러 가자 하는 것이 체념과 절망적인 분위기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두려움과 순종 사이에 고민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고 들은 것은 있지만 또 막상 그걸 하려고 하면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시간의 주인이시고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렵더라도 걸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체념하는 마음이 들더라도 그분을 믿는 신뢰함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따름이 있어야 됩니다. 도마는 그것을 따라갔고 체념하는 것 같지만 순종하고 충성하는 그것이 이것을 이겼기 때문에 그는 제자로서 그 길을 끝까지 걸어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두 가지 마음들이 듭니다. 두려운 마음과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두려운 마음과 믿음의 마음, 염려하는 마음과 충성하는 마음. 이것들이 들 때 여러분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생명의 말씀의 길을 따라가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인데요. 하나님의 응답이 지연된다고 느껴질 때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는요. 두려운 상황 가운데 어떻게 예수님을 신뢰하고 따를 수 있을까요? 하는 두 가지 질문을 넣고 여러분 시간이 지연될 때, 하나님의 타이밍을 모른다고 느껴질 때, 그리고 두려운 마음, 염려되는 마음이 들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깊이 고민해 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묵상을 하며 들으면 좋은 찬양은 주님은 산 같아서, 산 같으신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잡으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가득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처음부터 끝까지 주인 되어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우리 내일 주일에 봅시다. 안녕.